안녕하세요, 레다TV 김물산.
우봉구입니다. 정확하게 이제 숲속성, 물속성을 알아봤고 마지막 남은 불속성의 그렇죠.
쿠스타리스. 그러면 이제 쿠스타리스를 빨리 알아보도록 하죠.
네. 아유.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완벽한. 자, 그럼 스킬도 한번 살펴보죠.
네, 좋습니다.
자, 광란.
스스로를 혹독하게 채찍질하고 그 고통을 적과 함께 나눈다.
누구 체력을 감소시키느냐?
5, 4, 3, 2, 1.
내 체력을 혹독하게 스스로를
<laughs> 그러니까 결국에는 나의 체력을 깎으면서 빡!
광란 쓰면 체력이 이만큼 깎이고
1000 깎였죠?
빡!
글라디오르 한 방.
자, 저는 체력이 852.
<laughs>
그럴 때 광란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좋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광란!
으아! 뿅.
<laughs>
<laughs> 아.
상대방이 광란을 들고 있다. 그러면 상대방의 체력을 빨리 깎아주면 굉장히 효과적이겠죠.
네.
자, 화염융합탄. 아까 여기서 화염융합탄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어요. <laughs> 글씨가 작아 너무 많아서.
<laughs> 부스터 화염융합탄을 때려서 어떻게 끝나는지.
자, 체력이 없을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빡!
빡! 그래서 하고 무결까지.
오우 하고 아.
야, 훌륭합니다. 자, 그러면 패시브. 끌어오르는 힘! 데미지도 세지고 소울 사용량도 늘어나는 거죠.
양도 올라간다.
그렇죠. 자, 얘는 5소울이죠.
오소울.
그리고 썼을 때 어떻게 됐었죠?
아,
얘가 안 죽었죠.
그렇죠. 네.
안 죽었죠.
한방 컷이 안 됐었죠.
한 방 아슬아슬하게 안 됐죠.
네.
끌어오르는 힘을 들고 있는 광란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시죠. 한번 보시죠.
소울이 1소울 더 많이 다는데,
네.
데미지가 빡! 한 방에.
오. 샤피스. 아, 근데 스케일 차이, 크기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여러분들.
아, 체력이 많은 친구.
자, 요쯤 되면 소울을 모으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laughs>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하네.
자, 요 친구 뭐 들고 있나 볼까요? 폭풍날개 광란. 열심히 쓰고 싶을 거예요, 또 광란. 자, 여러분. <laughs> 요럴 땐 뭐다? 깔끔하게 안녕 날려줘야죠. 안녕.
이거를 보고 따라하시면 안 돼요.
뭐, 네네.
이게 그렇죠.
아, 네.
이게 무조건 스펙발로 밀어붙인다고 되는 게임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렇죠. 아, 그러셨어요?
오늘의 팁은 쿠스타리스가 아닙니다.
네. <laughs>
속성이 등급을 뒤집을 수 있다. 요게 팁입니다. 네, 아무튼 뭐 쿠스타리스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저는 김물사.
저는 우봉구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빨리 끝낼래!
<laughs> 난 계속 안녕할래.